건설 현장에 떼인 돈, 지급 보증제가 있어도 임대료 체불이 끊이지 않는 이유. 여기는 대한민국 건설 현장입니다. 수많은 땀방울이 모여 거대한 건물을 짓고 도시의 풍경을 바꿔가죠. 이 모든 작업의 중심에는 바로 건설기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현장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임대료 체불입니다. 지급보증제가 도입된 지 벌써 12년이 넘었습니다. 이 제도는 임대업자들이 정당하게 일한 만큼의 돈을 떼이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졌죠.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은 여전히 체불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2023년 한 해에만 임대료 체납액이 150억 원을 훌쩍 넘었고요. 건당 체불 규모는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계약서 없는 구두계약 관행입니다. 계약서 미작성이 문제입니다. 지급보증제가 효력을 발휘하려면 임대차 계약서가 반드시 있어야 하거든요. 하지만 현장에서는 아직도 믿고 가는 거지 뭐라는 말과 함께 구두계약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임대업자가 계약서 작성을 요구하면 돌아오는 대답은 대부분 이렇습니다. 시공사 직원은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요? 다른 장비 쓸게요. 그러면 이를 놓칠까봐 두려운 임대업자는 결국 계약서를 포기합니다. 이로 인해 지급보증제는 있으나 마나한 제도가 되고 임대업자는 모든 위험을 홀로 떠안게 되는 구조가 반복되는 겁니다. 법과 현실의 괴리 300만 원 과태료도 소용없다. 건설기계관리법 제22조 계약서 미작성 시 양벌죄로 양측 다 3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놀랍게도 법은 이미 계약서 작성 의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계약서 작성 책임이 있고 어기면 과태료까지 부과되죠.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신고하기도 어렵고 복잡한 제출 절차 때문에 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결의 열쇠는 전자계약과 키스콘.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자계약 시스템 도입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계약서가 자동으로 보증기관에 제출되는 시스템을 만들어 갑의 요구와 상관없이 모두의 권리를 지키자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작은 행동입니다. 지금 당장 키스콘을 검색하고 계약 사실을 신고하세요. 단 하루만 일하더라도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사실을 시스템에 남겨야 합니다. 건설 현장의 정직한 땀방울이 정당한 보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계약서 작성 문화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안전하고 믿음직한 건설 현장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